따세 동해 따세 동해 동창 동해 따세 우리 동해 못 따더니 못딴 동해 내 따냄새 덩추리 성에서 못 따더니 덩쿠리 성에도 내 따냄새 기가지기에 못 따더니 우리 동해 동해 따세 연약한 내 골목 다 잘 가져도 못딴 동해 내 따냄새 우리 동해 못 따더니 이내 힘이 다 풀어져도 못딴 동해 내 따냄새 우리 동해 못 따더니 우리 군정 장래만은 힘을 써서 따내보세 우리 동해 못 따더니. 네, 다음 곡은 이 곡도.